아이.
뭐요?
치킨이 없어.
아, 오, 여기 새로 생겼네. 원래 여기 빈 괜찮은데. 어.
한 번만 더 해줘. 한 번만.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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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코카콜라.
Hey, I'm at gate six wearing a gray shirt.
어디요? 아.
빨리 벗어, 빨리 벗어.
아, 선생님 안 갖고 와.
여보, 그 바지는 뭐야?
용사 바지지 뭐야.
잘 어울리네.
아, 죽겠다. 뭐 해먹었냐?
여보, 여기서 뭐해? 여보, 연어 맛있겠지?
연어 먹어도 되잖아.
응. 근데 밥 먹어야 되잖아.
그치?
어, 연어 초밥집.
여보, 오늘 삼만 원어치 벌을 받아야 돼서 안 돼.
이거야. 이거 다 비싸. 아,
어, 이거 삼겹찌개다, 여보. 삼겹살찌개. 하나 사서 김치찌개 할까 한번?
음, 알았어. 저 네 맘대로 살 거잖아. 아, 오늘 좀 간단. 아니, 좀 공인구인데 회사가 좀 다르네. 빅볼 거잖아.
아, 우리 이런 거 샀었나? 그지?
어, 지금 이
근데 이게 더 싼데? 만 천팔백 원인데?
아니, 그 어디 거지? 아, 이거 그
수, 탕, 육, 수, 탕, 육, 수, 육.
육, 수, 탕, 육, 수, 탕, 육. 봐봐.
짜증나.
아까도 육 두 번 해서 니 졌다니까.
깐, 기, 붕, 따.
붕, 깐, 기. 봐봐.
아니, 이건 발음이 꼬인 거야, 뭐.
그리고 그것도 틀린 거라.
깐, 기, 붕, 깐, 기.
붕, 깐, 기, 붕. 봐봐. 아, 방금도 틀렸네, 니.
뭐가?
다시 해봐.
깐, <laughs> 기, 붕, 깐, 기, 붕, 깐, 기, 붕, 깐, 기.
붕, 깐, 기, 붕, 깐, 기, 붕, 깐, 기, 붕, 가.
깐, 기, 붕.
붕, 깐, 붕.
그만해, 자게.
<laughs> 마지막 마지막.
아, 좀 풍, 깐, 기, 풍, 깐, 기, 풍, 깐, 기, 풍, 깐, 풍.
깐, 기, 풍, 깐, 기, 풍, 깐, 기, 풍, 깐, 기, 풍. <laughs> 마지막 이면영 승.
아, 귀한 공간에 확실하게 찾아 들어갑니다. 네 번째 득점.
오늘 경기 전에 이 전차지 감독이 패스가 와, 하지만 케이티가 매치를 찾는 상황이었어요. 와, 근데 이 상황에서 야,
진짜 저희 중계진의 이 말문에 막히게 하는 허웅 선수의 끝내기 석점이었습니다.
와, 뭐야, 미쳤냐, 진짜로?
와, 정말 아, 오늘의 미스터 클러치 허.
사람이야?
진짜야, 식용얼음 제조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근데 어떻게 알았어? 크게 났나 본데? 엄마 친구니까.
야야, 깔 때 있잖아. 야, 마음에 들었어?
칼 여기. 지금 정신이 없어.
얘 치발기 어딨어요?
얘 치발기?
엄마.
할머니들은 그게 익숙한 거래. 근데 개 비싸. 씨.
그게 우리 엄마.
우리 엄마도 그래. 그러니까 우리 엄마.
네요. 아, 웃긴다. 아, 야, 봤지? 빵꾸형도 거린 요거트 전문이야. 너 가시게 입고 다녀, 형님. 아이, 아니야. 지리산 대피소.
내 의상이 다르잖아요.
아니야, 너도.
어제 너는 왜 안 입었어?
저는 그냥
젊은이들은 원래
아우.
혹시 몰라서 이거.
내가 줄게.
누가 갔는데.
네 말을 믿었을걸. 며칠 전 그 누나 만났다며 너 잘 지내냐고 물어보려다 말았어. 꼭 헤어지고 나면 남자들은 바뀌어.
아, 이거 다 생각하고 뭐야?
그리고 어차피
사람 와가지고.
인스타 몰래 보는 너의 하루 누가 봐도 헤어진 티를 내. 혼자 있으면 나도 그래 눈이 없으면 못 자고 많이 괴로워해. 그럴 거면 우리 미친 척하고 다시 만날까봐, 다시 시작할까봐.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때로는 눈처럼 때로는 불처럼 진심으로 변하는 사랑할 수 있는 솔직하고 솔직한 사람이라면 좋겠어.
똑바로 불러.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사랑해도 연습은 분명 여기에 자주 주는 아니래도 신경을 써주는 하고 싶어 혼자일 때 진짜 내 모든 걸 이룬 사람에게 외로움을 잊을 수 있다면. 사랑을 잃어버린 그녀, 하얀 티슈에 묻어나는 추억, 화장을 지우는 여자.
Body when I see you again. It's come along.